여기가 좋겠다. 완벽해. 그럼 시작해 볼까? 됐다. 도와줘서 고마워. 덕분에 이렇게 커다란 모래성을 쌓을 수 있었어. 우리 더 크게 지어 볼까? 엄청나게 큰 게. 얘들아, 조심해. 이제 점점 밀물이 들어오고 있어. 만들기 팀 출동! 우리만 드자고 슈퍼윙! 비윙이 가져온 새 장비를 시험해 보자고! 작전 개시! 만들기 액션! 힘을 합친 덕분에 멋진 모래성이 완성됐어 신기다 내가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어줄게 다들 웃을 준비해 찍는다 치즈 우후! 어+ 어 어떡해 거대한 파도가 오고 있어 레미가 거기 돈이 어서 받아 빨리 움직여야 해. 선는 도구도 협동정신도 다 엄청나 모래성 즐기 액션 여기 싫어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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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서둘러 그럼 달린다 파도에 따라잡히겠어 그럼 내가 막아볼게 양파자의 스장 야호! 여기! 여기! 구독 버튼 눌러줘!